상어는 도전하긴 좀 힘들 것 같고요. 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다른 건가? 안녕하세요, 하비덕입니다. 오늘은 이케아에서 궁금해서 사온 세 가지 음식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는 쿠키 비스켓이고요. 어, 이 sugar, sugar free 쿠키입니다. 오트밀 비스킷이에요. 오트밀 쿠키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사왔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얘는 진짜 호기심으로 사왔는데요. 헬스 오리지널이라고 하는데 절임 대구알로 만든 음, 뭐라 해야 되지? 음, 이렇게 뿌려 먹는 양념이라 해야 되나? 양념은 아닌데. <laughs> 절임 대구로 만든 소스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어, 이 커다란 거 정말 궁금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호밀 비스킷인데요. 어, 호밀 분말이 구십팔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해요. 이게 밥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지 궁금을 해서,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이거 뜯어볼게요. 우와. 어, 안에가 중간이 뚫려 있네요. 오, 꺼내기 편하겠는데, 이거. 아, 이 익숙한 옛날 과자의 냄새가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음, 납니다. 당연히 호밀 냄새겠죠? 뒷면은 이렇게 포크로 찌른 듯한 이런 무늬가 나와 있어요. 부숴서 접시에 옮겨볼게요. 부수죠? 어, 단단함은 이 정도입니다. 와우. 먹기 좋은 크기로 부술게요. 맛이 어떨까? 두 개 플레이팅 하고 싶었는데 자유분방하죠?
아이고, 가루가 다 튀어나와. 이걸 뿌려볼게요. 뚫을 때는 뚜껑으로 자, 뚫었어요. 그림도 뭔가 이런 쿠키의 명란젓 같은데? <laughs> 짤 수도 있으니까 요만큼만 뿌려볼게요. 먹어볼게요. 와, 걱정했던 대로 이렇게 많이 짜면 안 돼요. 우려했던 대로 정말 짜요. 처음, 처음 먹었을 때는 그렇게 안 짜거든요. 근데 입에 넣고 조금 먹으니까 엄청 짜요. <laughs> 큰일 났다. 그림처럼 이렇게 먹었다간 사망각. <laughs> 어, 큰일 났다. 너무 짠데? 이거는 그냥 단맛 안 나는 그냥 진짜 외국에서 밥 대용으로 할 것 같은 그런 쿠키입니다. 단맛이 안 나서 건강한 맛이에요. 식감도 그냥 나쁘지 않아요. 진짜 호밀 맛만 나는데 바삭한 맛. 얘는 괜찮아요. 잘 산 것 같아요. 아, 진짜 조금만 뿌려 먹기. 비린 맛에 민감하신 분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끝이 아래 특유의 향이 올라오는데 사람에 따라서 약간 비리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끝맛은 살짝 비린 것 같거든요. 그게 오묘하게 먹을만 하기는 한데 그래도는 핑거푸드 만들 때는 유용할 것 같아요. 정말 소량만 짠다면. 근데 이게 무슨 건강식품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이 지역에. 스웨덴에. 아, 아까 그거 너무 강렬하긴 한데 그거 안 먹고 이것만 먹으니까 좀 시원섭섭해요. <laughs> 아쉬운 느낌? 그래도 딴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바질 페스토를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끝내줘요. 얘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이건 오트밀 비스킷이에요. 과대 포장이 아니라 딱 보이는 만큼 들어있고요. 이런 얇은 플라스틱으로 모형을 잡아주고 있어요.
아, 너무 다 꺼내면 안 되는데? 다시 넣기. <laughs> 쿠키가 이렇게 생겼고, 어, 전형적인 오트밀 쿠키처럼 생겼고요. 꺼내자마자 그 곡물의 향기가 듬뿍 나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먹어볼게요. 음, 슈가 프리라고 했던 것 같은데? 물 자체의 단맛인지 약간 달고요. 딱 그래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간식으로. 근데 이게 바삭하지는 않고 곡물 특유의 특성 때문인지 약간 눅눅하다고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눅눅하긴 한데 그래도 고소하니 맛있어요. 음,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단맛 나요. <laughs> 쿠키. 가격 대비 가성비도 짱인 것 같아요. 조금 눅눅한 스타일을 싫어하시면 안 사시는 게 좋지만 호밀향 많이 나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음, 한 번쯤은 사볼 만한 제품입니다. 근데 입에 넣고 계속 씹다 보니까 입안 저 끝쪽에서 살짝 끝맛이, 쓴맛이 살짝 나네요. 그 점 참고해주세요. 에너지가 좀 딸리네요. 음, 짠.